안녕하세요. 가장 인기 있는 상품 중에서 어떤 제품을 얼마에 구매해야 할지 고민해 보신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가격은 훨씬 비싸고, 아니면 더 좋은 리뷰가 많은데 가격이 너무 싸다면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하여 믿을 만한 정보를 한눈에 비교해 볼 수 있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요? 내가 실질적으로 구매했을 때 경제적인 부분에서 가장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품들을 쉽게 찾는 법을 말입니다. 소위 말해 득템이라고 하죠. 그래서 제가 가격과 평점, 리뷰를 모두 고려하여 여러분들에게 절대 손해보는 일 없도록 가장 합리적인 상품을 우선순위별로 나열해 보았습니다. 당연히 개인 성향과 취향에 따라 랭킹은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카테고리별 인기 검색어, 인기순위, 인기 상품 기준으로 심사숙고하여 선정하였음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현명한 쇼핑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!